근데 좀 신기하다. 나도 가끔 그런 꿈 꾸거든.
너도?
응. 물에 빠져서 허우적대면 저 멀리서 막 커다란 회오리가 날 덮치기도 하고 막 그런 꿈?
마, 맞아, 나도 그래.
정말 너도?
응.
나 처음엔 엄청 괴로웠거든? 근데 어느 날 갑자기 그냥 숨을 천천히 고르고 헤엄을 쳐보기로 했어.
꿈속에서 헤엄을 친다고?
어, 그랬더니 나를 덮치던 그 커다란 물방울들이 아주 작고 귀여운 물고기 떼들로 변하더라고. <laughs> 어, 이렇게 변하더라고. <laughs>
에이. <laughs>
진짜야.
응.
그렇게 수영을 하고 나서부터는 그런 꿈을 꿔도 악몽이 아닌 것처럼 느껴진다니까?
그럼 자면서 막 몸을 움직인단 말이야?
어, 의지를 가지면 못할 게 없지. 이렇게 물속에서 눈을 이렇게 뜨고 이렇게, 이렇게, 어.
물속에서? 오.
<laughs> 계속해서 익숙해지면 악몽에서도 헤엄쳐 나올 수 있어.
근데 나 수영 못하는데.
꿈속이잖아. 못할 게 뭐 있어.
그럼.
응, 할 수 있지?
응.
오케이. 자, 봐봐. 따라해봐. 일어나서, 일어나서.
일어나서?
발차기 더, 발차기 더.
발차기?
발차기. <laughs> 어, 잘하는데? 그대로 따라와.
이거 맞아?
<laughs> 맞아.
그대로? 이대로 따라가. 나, 나, 너는 왜 발 안 해?
함께 꿈속을 헤매. 어쩌면 여긴 바다가 아닌 우주, 우주 비행사처럼 함께 꿈속을 헤매. <laughs> 밤물이 되어준 저 돌고래도
저기 보이는 작은 물고기 떼고 저 멀리 존재하는 어떤 별도 이곳을 헤엄쳐 함께 꿈속을 헤매. 어쩌면 여긴 바다가 아닌 우주 함께 꿈속을 헤매. 닿자마자 사라지고 마는 꿈이라 해도
이렇게 널 꼭 끌어안고서 함께 헤엄쳐.